여러분, 혹시 요즘 너무 많은 일에 치여서 숨이 막히는 것 같을 때 있지 않으신가요? 해야 할 일, 지켜야 할 책임, 또 신경 써야 할 사람들까지 어느 순간 우리의 삶은 가지와 곁가지로 뒤엉킨 나무처럼 복잡해집니다. 그런데 말이죠. 나무가 살아남으려면 꼭 해야 하는 게 있습니다. 바로 곁가지를 치워내는 거예요. 오늘은 그 이야기, 그리고 연잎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지혜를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. 일. 곁가지를 치운다는 의미. 곁가지를 치운다. 이건 단순히 포기하거나 잘라내는 게 아닙니다. 정원사가 나무 가지를 전지하는 이유도 모양을 꾸미려고가 아니라 나무가 더 건강하게 자라도록 빛과 영양분의 길을 만들어주는 거잖아요. 우리 삶도 똑같습니다. 덜 중요한 걸 내려놓을 때 오히려 본질이 살아나요. 심리학자 로이 바우마이스터는 의사결정 피로라는 개념을 이야기했는데요. 선택지가 많을수록 에너지가 고갈된다는 겁니다. 곁가지를 줄이면 우리는 진짜 중요한 곳에 힘을 쏟을 수 있죠. 이. 연잎의 지혜. 여러분, 비 오는 날 연잎을 본 적 있으신가요? 연잎은 빗방울을 한동안 머금고 있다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차오르면 고개를 살짝 숙여서 한순간에 물을 흘려내 버립니다. 무너짐이 아니라 지혜로운 선택인 거죠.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의 조사에 따르면 전 세계 성인의 육십 퍼센트가 만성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다고 해요. 그 이유 중 하나가 과도한 역할 부담이랍니다. 결국 우리도 연잎처럼 내려놓아야 살아남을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야 소중한 관계와 사랑을 지킬 수 있죠. 삼. 무엇을 쳐내야 할까? 그럼 우리가 내려놓아야 할 곁가지는 뭘까요? 첫째, 끝없는 비교. 남과 나를 끊임없이 저울질하는 습관. 둘째, 과도한 물질적 욕심. 만족을 모르는 소비의 굴레. 셋째, 마음 없는 관계. 형식적인 인연에 들이는 불필요한 에너지. 이런 것들을 덜어낼 때 뿌리와 둥치인 사랑, 건강, 그리고 자아가 단단히 자라납니다. 마무리. 삶은 언제나 한정된 시간과 에너지 위에 놓여 있어요. 그래서 비워내야만 채울 수 있습니다. 연잎이 빗방울을 흘려내듯 우리도 짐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가벼워지죠. 여러분은 지금 삶에서 어떤 곁가지를 하나쯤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? 오늘 하루 단 하나라도 줄여보세요. 그 순간부터 사랑의 물길이 다시 흐르기 시작할 겁니다.